이번 추수감사절 연휴 남가주 주민 약 삼백사십만 명이 자동차로 오십 마일 이상 이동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전국적으로 도로 정체는 내일이 가장 심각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동차협회 트리플에이에 따르면 이번 추수감사절 연휴 기간 중 내일 오후 다섯 시부터 일곱 시까지가 남가주를 떠날 때 가장 교통체증이 심각할 것으로 전망됐습니다. 전문가들은 엘에이를 포함해 남가주 주요 대도시로 향하는 구간은 평소보다 무려 네 배가량 교통정체가 심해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번 연휴에 길 떠나기 가장 좋은 시간은 내일 새벽으로 조사됐습니다. 내일 새벽 두 시부터 여섯 시 사이가 도로 사정이 가장 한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트리플에이는 연휴 기간 자동차를 이용하는 이동인구의 약 삼십육만 팔천여 명이 도로에서 구조를 요청할 것으로 추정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장거리 자동차 여행을 계획한다면 미리 타이어와 배터리 점검을 하도록 당부했습니다. 남가주 지역의 가스 가격은 지난해와 비교해 갤론당 삼십 센트가 높지만 땡스기빙 데이부터 십이월까지 이어지는 연휴 기간 동안 가격은 계속 내릴 것으로 자동차 클럽은 전망했습니다. 올해 항공편을 이용하는 주민들도 늘었습니다. 내일부터 다음 달 삼 일까지 약 삼백이십일만여 명이 엘에이 국제공항을 이용할 것으로 추산됩니다. 이는 지난해 추수감사절 연휴 기간보다 약 영 점 일이 퍼센트가 증가한 수치입니다. 특히 엘에이 국제공항은 추수감사절이 지난 후 일요일과 월요일인 십이월 일일과 이일이 가장 붐빌 것으로 예상됐는데 이 기간 하루에 이십사만 육천여 명의 이용객이 엘에이 국제공항을 찾을 것으로 추산됩니다. 가장 공항이 덜 붐비는 날은 땡스기빙 데이 당일인 목요일입니다. 항공사들이 최근 각종 서비스에 수수료를 부과해 항공요금이 생각보다 올라갈 수 있다는 점을 유념해야 합니다. 수화물로 부치는 짐 외에도 기내로 가지고 들어가는 carry-on bag이나 고객들이 선호하는 좌석 배정, 또 항공기 탑승권을 집이 아닌 공항에서 프린트하는 것에도 수수료를 부과하는 항공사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한국티비 정현호입니다.